ぜひ殴れるだけ殴ってくださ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FIGHTER 백 더 파이팅에서 한국 십칠 세 천재 파이터 편예준 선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십육 세의 FIGHTER 백에 데뷔해 현재 로드 에프씨 플라이급에서 활동 중인 그는 한국 종합격투기 최고 유망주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천재 파이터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와 맞붙을 상대는 바로 일본의 케이원 페더급 파이터 유타 선수입니다. 그는 일본 최강의 킥복서로 이십오 전이 넘는 베테랑 파이터이자 에이제이케이엔 페더급 챔피언이죠.
저희 상대는 편예준 선수입니다.
방금 십오 승이라고 하셨는데 뭐 별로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 간단하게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ぜひ殴れるだけ殴っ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두드려 패는 건 접니다.
육십일 점 일 통과.
케이원 파이터입니다. 이십오 전에 엄청난 경험을 가진
베테랑 아닙니까? 이십오 전이면?
거기에 케이원이에요.
네.
대한민국 남자분들 중에서 케이원을 모르시는 분들 없죠.
그렇죠. 베테랑을 상대로 아, 한국의 편예준 선수, 학생입니다, 아직.
지금 MMA 프로 전적은 일 점밖에 없지만 굉장한 내공을 갖고 있는 선수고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굉장히 스마트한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이 링에서 빨리 적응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일단 중앙은 편예준이 잡습니다. 오!
방금 편예, 편예준의 레벨 체인지를 하면서 무릎을 숙이면서 확 들어간 돌진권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한 대 들어갔습니다.
편예준이 무릎을 숙이면서 들어가자 저렇게 낮은 그런 스탠스는 킥복싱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저런 부분을 많이 파괴시켜야 됩니다.
살짝 당황한 유타 선수인데요.
어, 두 선수 다 지금 자기만의 밸런스를 잘 찾아가고 있어요.
아! 아! 지금 무릎이 다칩니다.
아!
편예준이 리듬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편예준이 조금 우세하죠.
한 박자 빨라요. 지금 머리 풀었었잖아요. 저 부분도 중요한 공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유가 있는 쪽은 편예준입니다. 네.
자, 지금 편예준 선수가 지금 리듬을 장악하고 있어요. 지금도 언밸런스한 스트레이트로 밀면서 들어가면서 상대방을 제압했거든요. 편예준 잽이 좋아요.
다시 한번 앞손.
유타 선수가 베테랑 파이터임에도 불구하고 편예준의 리듬을 더 위로, 리듬으로 갖고 놀고 있거든요.
자, 지금 유타 많이 당황하죠.
어, 편예준 센스, 센스가 너무 좋은데요.
아,
자, 더욱더 냉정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어, 유타 지금 얼굴 일부러 졌어요.
자, 유타.
여기서는 무조건 백하면서.
그렇죠. 아!
자, 유타 근데 보고 있어요, 지금. 유타 선수가 지금 편예준 선수 움직임 보고 있거든요. 언제 한 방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냉정하게 들어가야 돼요.
편예준 아직 살아있어요. 편예준.
자, 지금부터 가야 됩니다. 어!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거칠게 가야 돼요. 거칠게. 거칠게 가야 돼요. 위아래 섞어가면서. 유타 큰 주먹 많이 맞습니다. 어!
편예준! 스탠딩 다운을 끌어냅니다. 자, 지금 많이 맞았거든요.
지금 더군다나 편예준의 몸이 실린 주먹이 리듬으로 많이 맞았어요.
자, 다리 풀렸습니다. 자, 유타 많이, 어, 다시 한 번! 자, 하지만, 하지만,
저 편예준이 앞손이 좋네요.
자, 편예준이 머리를 박고 들어가는 게 지금 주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편예준이 발스위칭으로 사우스포로 바꾸면서 거리가 확 좁혀지거든요. 저러면 어려워요, 카운터를 치기가. 숏펀치를 칠 줄 모르는 선수들은 저 선수를 맞추기 어려울 겁니다. 여기서 지금 유타 선수가 짧게 칠 줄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킥- 킥복싱은 거리가 좀 길기 때문에 숏펀치를 낼 일이 많이 없죠.
맞습니다. 킥을 맞추기 위한 펀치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아! 자, 지금 두 번째 다운입니다. 네.
지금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내 데미지 받았거든요. 다리가 지금 자꾸 움직이고.
아, 편예준은 지금 아주 편안합니다. 네. 자,
역시 유타 선수 근데 베테랑 선수답게 기세 안 꺾여요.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유타, 아, 다시 한번!
와! 두 선수 다 한 라운드를 마지막 라운드처럼 싸워요.
자, 들어갔어요! 자, 끝! 아, 정말 잘하네요.
두 선수 다 사력을 다했습니다.
예.
아니,
유타가 마지막에 맞불 작전으로 이제 최후의 그 불꽃을 태웠는데 더 센 화력을 보여줍니다.
이번 경기는 이 라운드 일 분 삼십칠 초 티케이오에 의한 레드코너 편예준 선수 승리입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는 편예준 선수와 일본의 쇼유니키 선수의 경기입니다. 쇼유니키 선수는 과거 윤형빈에게 간장 테러를 했던 일본 파이터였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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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후 윤형빈은 경기에서 쇼유니키에게 복수를 다짐했지만 실제 경기에서 아쉽게 판정패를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과연 편예준 선수가 윤형빈의 복수를 할 수 있을지 경기 보겠습니다.
이게 또 저번 시합과는 다르게 글러브가 로드에프씨 정식 글러브이기 때문에
음. 어우, 곧바로 카운터. 자, 펀치.
아, 굉장히 주먹이 빠르고 무겁습니다.
네. 자, 펀치와 킥이 교차가 되고 있습니다.
편예준 선수가 조금 주먹으로 당황을 하는 듯 했습니다.
오. 네.
하지만 클린치!
자, 그리고 케이지 쪽으로 일단 몰렸습니다. 오히려 쇼유니키가.
조금 클린치에서 브레이크가 빠르기 때문에 그런 면까지도 선수분들이 준비를 했을 겁니다.
음. 이게 파이터 백룰이죠.
라이트! 네, 맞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지체가 되면 곧바로 또 떼놓습니다.
조금 이제 빠르고 빠른 경기를 위해서 저희가 브레이크나 takedown 상황을 조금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무릎으로 때렸고요. 곧바로 펀치 응수.
아, 웃으면서 상대방을 도발을 하는 쇼유니키.
네. 자, 헤드킥까지 거리가 조금 모자랐습니다. 어! 어! 강력한 킥 편예준! 자, 곧바로 몰아칩니다.
네!
자, 내려갈 수 있어요. Pounding! 자, pounding은 이제 최대 오 초까지만 가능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조금은 쇼유니키가 당황을 했습니다.
네. 자, 오른손 들어올 때 다시 한번 달라붙었습니다. 다시 한번 둘을 빼놓고 있는 최상기 주심.
쇼유니키는 계속 웃으면서 상대방을 도발을 하고 상대방이 들어오면 기다렸다가 카운터 왼손이나 아니면 knee kick을 노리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지금도 웃어 보였어요, 쇼유니키. 자, 왼손 기, 어, 좀 길쭉합니다. 자, 킥 들어올 때 카운터.
파워에서 아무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편예준 선수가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킥 공격. 일 라운드는 킥이 매서웠던 편예준이었는데요.
빠른 스텝으로 들어가 봅니다.
네.
하지만 잘 방어되는 쇼유니키.
자, 킥 교차 그리고 달라붙었습니다. 케이지까지 몰아가는 편예준. 자, 넘어뜨렸어요, 편예준. 자, 일단 위쪽을 잠시나마 잡고 있습니다. Pounding.
아, 편예준 선수의 이 클린치나 takedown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네. 어, 연속해서 킥 동작.
와, 태클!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확실히.
이런 거를 볼 때마다 약간 예전에 홍경기 선수가 <laughs> 생각이 납니다.
예. <laughs> 예. 자, 지금 출혈도 좀 있어요.
아, 쇼유니키 선수 조금 더 조금씩 편예준 선수가 와, 네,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어. 자, 펀치키드 교차. 자, 일단 웃어 보입니다, 쇼유니키. 자, 무릎 들어올 때 오른손 응수 편예준.
어?
예.
좀 다리가 멈추고.
자, 붙은 상태예요. 다시 한번 클린치 상황. 자, 걸고 넘어졌어요.
아, 클린치에서 후리기!
들어갑니다.
자, 일단 사이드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십 초가량.
아, 아무래도 FIGHTER 백 룰이기 때문에 역시 pounding이 오 초밖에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네. 자, 이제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달려가 맞죠?
자, 마지막. 자, 달립니다. 달려요. 자, 살짝 거리를 벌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라운드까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아, 두 선수 엄청 멋있는 경기를 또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네.
블루코너 대한민국 로드에프씨 군산 편예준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승리를 기록하는 대한민국의 편예준입니다.
네.